자, 삼성전자를 보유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삼성전자 주가가 지금 육만 사천삼백 원에서 거래되고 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종목을 분명 바닥잡이는 끝났다라고 해서 이 부분에서 개인 채널을 통해서 소개시켜드렸죠. 어떠한 이슈 때문에 말씀드렸죠? 일단 표면적인 이슈, 그리고 보이지 않는 이슈를 말씀드렸어요. 그쵸? 자, 보이지 않는 이슈는 어떤 걸 말씀드렸습니까? 그쵸? 매도 보고서였죠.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매도 보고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즉 목표가를 downsizing 했음에도 불구하고 급락 이후에 그 다음에 더 빠지지 않는다. 자, 이게 악재는 항상 뭐라고 했어요? 반영됐을 때 주가가 더 빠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단기 저점을 알린다라고 해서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호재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오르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결국 고봉의 신호를 알린다라고 해서 말씀을 해드렸고요. 그죠? 자, 오늘 우리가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어떠한 부분을 참고하면서 앞으로 삼성전자 손실 중에 있는 여러분들 수익권으로 바꿔나갈 수 있는가? 그리고 지금 추가 매수를 하고 싶은데 시드머니가 없어요 라는 분들, 인생의 선배님들이 계실 겁니다. 분명히 여러분들 시드머니를 마련할 수 있는 방법까지도 설명해 드릴 거니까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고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주식타짜 안교수 많은 힘이 됩니다. 자, 일단 이 삼성전자 주가와 우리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주가를 보게 되면 좀 달라요. 그죠? 자, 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 번에 이렇게 뚫어내었고 신고가를 갔었고 시장 급락과 상승, 다시 목표가 하향과 이 부분. 그러면 이 부분과 삼성전자의 주가를 보게 되면 사실 시장의 이 하락에서는 동시에 빠지긴 했습니다만 결국은 여기까지 회복을 못했다는 거죠. 어떤 이슈죠? 사실 예, 표면적인 사실은 이 부분이에요. 이 엔비디아의 주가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주가는 거의 똑같이 움직이죠. 왜 그렇습니까? 에이치비엠을 엔비디아에 실제로 납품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맞아요. 이천이십칠 년도부터 하이닉스니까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가장 유사한 기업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라는 기업이에요. 어제 같은 경우에 요만큼 올랐는데 시간외에서 지금 십삼 퍼센트 오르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삼성전자의 주가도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가보다 탄력은 없지만 분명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대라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 라이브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바닥잡이는 끝났습니다 라고 하면서 주가는 오를 거예요 라고 했었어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 금투세 이슈가 있으면서 주가가 이렇게 시장이 급락한 거죠. 자, 그러다 보니 주식타짜 안 교수님 진짜 왜 그러세요? 여기선 안 좋은 이야기를 하시면서 지금은 또 매수해도 된다라고 하시면서 아, 왜 그러세요? 아, 정말 진짜 뭐랄까요? 엄청 욕 많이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셨어야 돼요. 왜? 욕 먹으면서 큰다고 하거든요. 어제는 욕 먹고 오늘은 또 <laughs> 예, 칭찬을 받네요. 자, 어제 영상 가볍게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제가 어제 개인 채널을 통해서 조회수가 얼마 안 나왔더라고요. 자, 하루 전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제작하면서 심장마비 소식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죠? 딱 이때까지 보유합시다 라고 했었어요. 아, 조회수가 왜 이렇게 안 나왔죠? 자, 많이 홍보 부탁드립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어, 삼성전자는 일단 보유하신 분들은 그대로 끌고 가십시오. 다만 중요한 건 우리가 봐야 될 사실은 하나라는 겁니다. 뭐죠? 지금 앞으로 이런 수혜주들을 통해서 어, 초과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이라고 나와 있죠. 실제로 보게 되면 삼성전자를 대상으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어, 이 매출액 규모, 큰 규모예요. 분명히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와이씨는 오늘 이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률보다 더 달려나갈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는, 자, 오늘 와이씨는 분명히 삼성전자의 주가보다 초과적으로 더 오른다, 더 오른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요. 자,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 중에 혹시나 이 삼성전자의 이 저점과 고점에 대한 부분이 향후에 생겼을 때, 어, 자, 여기까지. 제가 어제 삼성전자는 분명히 바닥 잡았습니다라고 했었는데 욕 엄청 먹었어요. 올라갔다가 빠져서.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했던 말은 삼성전자 주가보다 조금 더 오를 수 있는 종목이 있어요 라고 했었어요. 실제로 이 와이씨라는 종목 보게 되면 오늘 탄력이 어떻습니까? 십일 퍼센트까지 이렇게 전고점까지 올랐죠. 삼성전자보다 강했죠. 반도체 시장의 훈풍이 오면 분명히 이 동사의 주가는 한 번 더 치고 나갈 수 있을 거예요. 단기적으로. 자, 이렇게 히든 종목도 제시해드리긴 했습니다만 오늘은 이런 뭐 잔잔바리 말고요. 실질적으로 삼성전자를 보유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수익을 낼 수 있게끔, 추가 매수를 할 수 있게끔 좀 히든 종목을 하나 제시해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이거 과거에 제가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두 가지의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두 가지 영상. 자, 기업 설명 조금 후반부로 올릴게요. 자, 두 가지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 첫 번째는 제가 삼성전자는 분명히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했던 이유와 근거, 그때 어떤 업종을 들어가야 되는가. 이게 왜 그러냐면 오늘 여러분들 그 라이브 링크 주소 이따 남겨놓을 텐데, 시장을 바라보는 눈, 이 부분의 교육을 도와드리는 채널 하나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왜 매도를 하라고 했고 어떤 업종으로 들어가라고 했는가, 이 부분 하나 보면서 최종적으로 우리는 바라봐야 되고, 삼성전자 주가는 더 오릅니다. 더 오릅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제가 시드머니를 마련할 아, 시드머니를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의 종목을 한번 이야기해 드렸던 적이 있었어요. 조금 잡스러운 종목이긴 했지만 이 와이씨라는 종목은 어제 말씀드렸고요. 하이트론이라는 종목을 제가 한번 일러드렸던 적이 있었거든요. 이게 다섯 배 올랐어요. 이렇게 오를 수 있는 건데 한 아주 소액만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는 분명 끌고 갑니다. 분명 매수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때 제가 왜 매도하라고 했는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볼게요. 라이브 진행했던 부분. 왜 그러냐면 언젠가 우리는 비중을 줄이긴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자, 감히 예견해 볼 겁니다. 앞으로도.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삼성전자가 팔만 삼천백 원일 때 영상인데요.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끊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성전자를 보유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지금 시각 팔월 일일 목요일 아홉 시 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삼성전자를 보유한 주주 여러분들, 자, 지금 뭐 힘들다는 말을 많이 해요. 자, 근데 저는 사실 실질적으로 좋다는 이야기를 하진 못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사실 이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반도체, 그쵸? 자, 에이치비엠이라고 하는 고대역 반도체에 대한 부분을 수주를 받았다. 아니다. 부정, 상승. 근데 이게 우리가 이제 의심해야 될 단계는 반등을 줄 땐 좋지만 호재가 나옴에 있어서 주가의 반등을 이끌어내지 못한다. 자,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분명히 저는 그냥 하락으로 베팅을 좀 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구간대의 대략적인 구간을 감안을 했을 때 저는 분명 이 팔만 삼천백 원이라는 가격은 분명히 매도, 매도를 한다. 자, 그러면 어떤 업종을 좀 봐야 되냐라고 하면 일단은 바이오 종목들의 흐름을 우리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예를 들면 어, 어떤 종목이냐면 뭐 유한양행, 그쵸? 그리고 뭐 에이치엘비, 그쵸? 자, 이런 바이오 종목들이 오르지 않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유한양행, 자, 한번 볼까요? 유한양행. 자, 이런 종목들. 그리고 또 어떤 종목들이 있을까요? 에이치엘비, 좋습니다. 에이치엘비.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요? 뭐 보로노이 좋습니다. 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에서 가장 예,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업종이기 때문에 라는 표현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만일에 여러분들이 이 삼성전자를 보유하시겠다라는 분이 있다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금리 인하 사건이 나왔을 때 바이오 종목들의 훈풍을 달리면서 정말 주가가 화려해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누가? 바이오 종목이. 그때 우리는 삼성전자의 최바닥 구간에서 반도체, 전통적인 반도체와 이 우리 에이치비엠 고사양 반도체에 대한 부분에 실질적으로 이 격차, 즉 시간차가 줄어들 때 그때 우리 공략하는 건 어떨까요? 그게 바로 우리는 바로 합리적인 투자자가 되는 방법이 아닐까요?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서 정말 안 좋게 저에게 얘기할 분들이 많을 것 같지만 저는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때 정확히 무슨 말씀을 드렸죠? <coughs> 감기 조심하십시오, 여러분들. 비중을 여기서 크게 크게 덜어놨으면 좋겠다. 왜? 에이치비엠 퀄테스트를 통과했다 말았다는 이야기가 나오긴 하였으나 결국은 뭐다? 주가가 오르지 못한다. 글로벌 시장에서 어느 나라에서는 퀄테스트 통과됐다 통과됐다 계속 나오는데 오르지 못한다. 분명 합리적으로 뭔가 있다라고 해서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였죠. 실질적으로 이때를 돌이켜보게 되면 팔월 일일자인데 유한양행의 주가 말씀드렸던 부분처럼 어떻습니까? 그쵸? 이렇게 쭉 하면서 이렇게까지 오르고요. 보로노이 주가 어떻습니까? 팔월 일일자 말씀드려서 급락이 나왔지만 쭉 해서 우상향 나오죠. 그리고 어떤 종목입니까? 에이치엘비 어떻습니까? 팔월 일일자 기준으로 했을 때 바닥잡이 끝내고 오르죠. 이 부분이에요. 이게 바로 금리 인하가 나왔을 때 움직일 수 있는 산업의 사이클을 정확히 인식하는 투자자가 돼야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나 이 주식타짜의 top-down 방식의 투자, 언제 비중을 덜어놓고 언제 진입을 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십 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으면서 어, 그래도 내일 모레 육십입니다. 인생의 선배님들. 제가 이제 한 열다섯 번 정도의 스타 펀드맨상을 받았습니다. 항상 시장을 보고 산업을 보고 업종의 분위기를 보고 종목을 찾는다. top-down 방식의 투자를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알려드렸죠. <coughs> 아, 목이 안 좋네요. 자, 여러분들 혹시나 라이브 참여하실 생각이 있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교육을 좀 받아보실 생각이 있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자, 일단은 상단에 나와 있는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입니다. 자, 요 부분으로 제가 오늘 여러분들 교육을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자, 요 부분으로 이 top-down 방식의 투자, 비중을 덜어놓고 비중을 늘리는 어느 단계, 어느 부분에서는 또 비중을 덜어놓을 수도 있어야 돼요. 근데 손실폭이 너무 크신 분들 있잖아요. 시드머니가 없어서, 지금 보유된 현금이 없어서, 그죠? 자, 추가 매수를 못한다고요 라는 분들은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해법 제시해 드릴 거니까요. 자, 이쪽으로 일단 여러분들 숫자 일 번을 적어서 보내주시게 되면 일 번을 적어서 보내주시게 되면 라이브 링크 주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여러분들께 분명히 여기서 접근해야 됩니다 라고 해서 말씀을 해드렸죠. 해드렸어요. 자, 내면적인 부분과 외부적인 요소가 있어요. 자, 내면적인 부분은 뭡니까? 맞아요. 외부적인 요소는 기본적으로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게 이 매도 보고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바닥을 치고 더 이상 빠지지 않는다 이건데, 진짜 오르는 이유는 하나예요. 지금요, 삼성전자 내부에서는 에이치비엠이라고 하는 부분보다 차량용 반도체에 조금 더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현대차와 맞손을 잡았다라는 기사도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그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외부적인 요소와 내면적인 요소를 보면서 시장의 분위기와 산업의 사이클을 보면서 야, 바이오 종목을 거래해야 되는 시장이 있고 아니다, 이 아이티 종목을 거래해야 되는 시장이 있고, 그리고 낙폭과대주들을 움직이는 이런 에코프로, 과거에 최근에 이렇게 반등을 주지 않았습니까? 근데 신기한 건 저도 지금 보고 있습니다만 삼성 에스디아이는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라는 종목 낙폭과대주들의 오름은 오늘 오르지 않고 있을 거예요. 왜? 삼성전자 하이닉스 돈이 몰리고 있으니까. 그죠? 잘 보시게 되면요, 지금 어제 최근에 올랐던 것들은 조정을 받고 있죠. 이게 시장의 패턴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바이오 종목들은 어떨까? 그쵸? 오르지 못하고 있죠. 다만 최근에 주도했던 바이오 업종 중에 대표주, 제가 커버리지를 도와드렸던 이 유한양행은 그나마 치고 나가는 건 항상 시장은 넘버원의 중심을 갖는다는 거죠. 제가 이 중소형주라는 종목도 이렇게 첨부해드리고 라이브를 통해서 도와드리는 부분도 시장을 보는 눈을 읽으면서 여러분들 인생의 선배님들이 십 년, 이십 년 하루 이틀 주식하다가 끝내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예, 정확히 손실을 내지 않는 투자 방법을 여러분들이 몸에 익히고 어, 성공하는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다. 개인 채널을 만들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도와드리는 부분이잖아요. 자, 일 번 보내놓으시게 되면 오늘 교육할 겁니다. 자, 구독, 좋아요. 좋은 영상 아닙니까? 근데 다 좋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생각엔 이렇게 하실 거예요. 주-, 분명히 추가적인 상승 더 나온다고 했어요. 근데 시드머니가 없다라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런 분들에게 잠깐만요. 어, 자, 요 부분을 좀 먼저 설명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늘 오르는 이유는요, 공매도 상환이에요. 이 모건스탠리에서 목표가 하향했었죠. 근데 가장 많이 사는 게 모건, 이 모건서울이죠. 근데 맥쿼리는 매수 보고서를 냈는데 오늘 팔아요. 그쵸? 공매도 쳐는 거 가져가는 거고 얘네들 또 공매도 치는 거예요. 한 방에 다이렉트로 이렇게 오를 수는 없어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미리부터 말씀드린 거예요. 매도 보고서 냈던 이 제이피 모간, 모건 스탠리는 지금 공매도 환수하는 거고, 그죠? 자, 이거 뭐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는 부분이라서 하나라도 설명해 드리는 거고, 물타기 하는 자금 마련해 드린다고 했어요. 진짜 손실 크신 분들이죠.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 영상 하나 보여드릴 텐데, 자, 조금은 잡스러운 종목일 수도 있지만 이것도 하나의 바이오 종목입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분명히 이 하이트론 한번 라이브를 통해서 매수해서 이 삼성전자를 살 수 있는 시드머니를 활용하세요라고 해서 라이브를 진행했던 부분인데, 이같이 오를 수 있는 종목 하나 드릴 거니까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하이트론 이때자 여러분들과 이 라이브를 진행했던 부분인데 간단히 보도록 하시죠. 좋습니다. 자, 지금 시각 구월 오일, 예, 구월 오일 목요일, 아, 목요일입니다. 오후 일곱 시 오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제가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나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하이트론이라는 종목인데요. 하이트론이라는 종목인데 여러분들 이 부분은요, 카나리아 바이오라고 하는 회사가 있어요. 카나리아 바이오라고 회사가 있는데 엄청난 세력들이 등장을 할 거예요. 이 부분 여러분들 지금, 음, 손실 중에 있거나 여러분들 소액 투자하시는 분들만, 너무 큰 금액을 투자하신 분들 말고요. 자, 그래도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금 구백육 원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구백육 원이요. 자, 만약에 장이 열리게 되면 여러분들 너무 시세에 참여하지 마시고요. 이 장대 이 거래량 터졌죠. 자, 요 부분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될 부분은 무조건, 무조건이라는 좀 표현을 해볼게요. 무조건 매수로 한번 대응해 봅시다. 자, 최소 못해도 다섯 배 가까이는 주가가 오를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만 한 네 배 정도 올랐을 때 점상한가 이렇게 가면 분할로 좀 매도하세요. 아시죠? 왜? 나중에 또 이제 여러분 못 팔았다 하지 마시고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하이트론. 자, 하이트론 분명히 여러분들, 어, 시초가부터 종가까지라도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후 일곱 시 오십오 분입니다. 여러분들 라이브 분명 선물 드린다는 약속 지키겠게요. 자, 제가 정확히 이때 하이트론이 구백육 원일 때 여기서 매수하세요. 종가까지요. 근데 사실 다섯 배 갈 줄은 몰랐어요. 그냥 만일에 시나리오가 나온다고 한다면 오를 수 있다라는 정도로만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실제로 갔죠. 자, 이렇게 오를 수 있는 종목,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어, 라이브에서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어, 상단에 나와 있는 저 개인 번호니까요. 자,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입니다. 반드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숫자 일 번을 적어서 보내주시게 되면, 어, 그 종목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냥 종목명만 보내달라라고 해도 그냥 아니, 종목 보내드릴게요. 예. 그리고 물타기 자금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표면적으로 우리가 좀 봐야 될 부분은 있는데 라이브 링크 주소도 첨부해 놓을게요. 우리가 이 삼성전자 주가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가 동일시하게끔 똑같은 폭으로 오르고 그리고 똑같이 빠지지 않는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이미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엔비디아에 이 납품하고 있는 상태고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고단화 작업이죠. 예. 고단화 작업에 대한 부분에 십이 단짜리는 아직 납품 안 되고 있잖아요. 팔 단짜리만 납품하고 있죠. 이천십칠 년부터 계속적으로 에이치비엠을 납품했었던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현재 지금 이 에이아이 시장의 이 급성장기인 삼월부터 이 에이치비엠을 연구 개발했던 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격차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건 우리가 인식해야 될 사실이고요. 그리고 하나 더 봐야 될 부분은 사실 이 샘 올트먼이라고 하는 사람이죠. 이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이 사실 삼월에 이렇게 화려하게 움직일 수 있었던 이유도, 어, 샘 올트먼이, 어, 이월 달에 이 회사로부터 쫓겨나죠. 근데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은 우리 회사로 와라, 우리 회사로 와라 하죠. 결국 뭡니까? 결국은 아, 우리가 보이지 않는 어떤 손이 있구나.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회사로 쫓겨난 샘 올트먼을 원할 수밖에 없을 때 에이아이 on device, 모바일 작은 기기에서 스스로 인식한다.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게 바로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수요를 이끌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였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가 이 엔비디아 주가도 이 부분의 주가 상승과 실제로 이 부분의 주가 상승을 보게 되면 삼월, 이월의 주가 상승이 가장 화려했을 겁니다. 이게 바로 정확히 따지면 샘 올트먼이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만들기 시작하고 대중화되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이 에이아이 시장에서 가속기, 그죠? 데이터 센터의 수요, 이 부분을 이끌었던 요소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산업의 사이클을 아는 투자자가 된다고 한다면 결국은 뭡니까? 삼성전자를 보유할 때는 우리가 보유를 하고 덜어놓을 땐 덜어놓고 진입할 땐 진입하고 그리고 때로는 이 바이오 종목이라는 훈풍의 날개를 달아야 될 때, 달아야 될 때라는 표현을 합니다. 진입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바이오 종목들의 흐름이 치고 나가는 흐름이 나올 순 없다. 왜?
이 반도체의 힘이 오늘 아주 강하게 몰리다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삼성전자부터 시작해서 이 매물대를 뚫지 않았습니까? 분명히 추가적인 급등이 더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마이크론의 주가도 시간외에서 오르고 있고요. 하이닉스 주가, 자, 감히 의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까지는 충분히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는 이제 앞으로 중소형주, 그죠? 최근에 이제 좀 뭐 와이씨라는 종목과 피에스케이 홀딩스, 피에스케이 이런 종목들도 이야기했지만 이런 중소형주들도 우리 가만히 이제 눈여겨보면서 시장의 하락과 상승에서 대형주들을 먼저 반등시키고 중소형들을 끌어올리는 그런 시장이 도래했을 때 우리는 흰 고양이, 검은 고양이 구분하지 말고 수익을 내는 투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하이트론의 뒤, 뒤라고 보기는 힘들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어, 오늘 라이브에서 다룰 거니까요. 어, 실시간 여러분들 어, 대응하는 이 라이브 채널 반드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이트론의 뒤를 이을 종목도 보내드릴 거니까 자, 숫자 일 번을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물타기 할 수 있는 자금으로 쓰십시오. 아시죠? 자, 단 여러분들 채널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많은 힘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더 말씀드릴 텐데 삼성전자가 지금 고평가인가 논란을 봤는데 이 부분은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잘 봐요. 우리가 과거에는요, 디램이라는 부분이 실제로 어땠습니까? 디램 가격이 폭락을 할 때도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는 가격을 올릴 수가 없었어요. 전 세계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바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 과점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반독점이었잖아요. 근데 이때 주가 상승은 뭡니까? 디램 생산을 줄인다. 그죠? 줄이면 수요와 공급 법칙에 의해서 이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줄어들죠. 그죠? 그럼 가격을 오를 때 그때는 실적이 안 나왔죠. 인위적인 거죠. 대만 폭스콘 공장에 화재 사건 나왔을 때 오른 거죠. 다른 겁니다. 근데 지금 뭡니까? 엄청난 수요에 의해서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되고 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달라요. 십조 원의 영업이익입니다. 영업이익을 못 벌 때와 벌 때에 대한 부분을 고평가 저평가를 원한 이 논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다만 결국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평가 구간과 고평가 구간을 나눌 때는 어떤 겁니까? 영업이익이라는 부분도 물론 교과서처럼 봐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시장이 원하는 색깔, 즉 호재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르지 못한다. 오늘도 만일에 이 마이크론의 주가, 엔비디아의 상승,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상승, 그리고 마이크론의 호실적과 더불어서도 오르지 못한다고 한다면 이건 완전히 단기 고점이라고 봐야 된다고 해요. 그러나 오늘 치고 나가고 있다는 것은 동사의 주가는 분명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마이크론의 주가, 엔비디아, 그리고 에이아이에 대한 이 성장성에 대한 부분에서는 일정 부분 분명히 상승할 수 있는 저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산업의 사이클을 잇는 투자, 실수의 확률을 영으로 줄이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교육 한번 참여해 보실 분들, 그리고 알짜 종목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요. 반드시 참여하시고, 여러분들은 삼성전자를 보유하신 분들은 감히 예견해 드리겠습니다. 수익을 정말 크게 내시면서 삼성전자를 마지막으로 매도하는 그 시기가 도래할 겁니다. 감히 예견합니다. 물타기 자금으로 반드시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드리는 종목 숫자 일 번 제 번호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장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됐죠? 자, 감사합니다. 주식타짜 안교수였습니다.